안녕하십니까. 계명대학교 동산의료원 연구처 연구교수 백지형입니다. 이렇게 연구클리닉 소개 영상으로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저에 대해 소개를 드리고 제가 그동안 수행했던 연구들을 기반으로 앞으로 제가 진행하고자 하는 연구클리닉의 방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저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드리겠습니다. 저는 응용생물화학과 분자생물학 및 독성학을 전공으로 하여 학사, 석사, 박사를 모두 서울대학교에서 취득하였습니다. 이후 서울대와 연세대에서의 박사 후 연수 과정을 거쳐 경상국립대학교의 약학대학과 의과대학에서 학술연구교수로 재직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사월부터 계명대학교 동산의료원 연구처의 연구교수로 임용되었습니다. 저는 우울증, 인지장애, 뇌전증의 기전 규명과 이를 기반으로 한 신규 치료물질 발굴 연구를 중점적으로 수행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노화도 평가, 질환 진단 마커 발굴 등의 연구를 수행하였습니다. 이 연구들의 내용을 조금 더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마우스 모델을 이용하여 우울증과 인지장애 발병 기전 연구와 신규 치료물질 발굴에 대한 과제들을 수행하였습니다. 만성 스트레스 모델과 뒤에 설명드릴 알츠하이머병 모델에 글루타민 또는 타이로신을 포함한 펩타이드의 섭식을 제공하여 glutamatergic neuronal activity를 정상화함으로써 우울증과 인지장애 저하, 인지장애를 개선할 수 있음을 밝힌 바 있습니다. 이 글루타민 식이는 알츠하이머병 모델의 아밀로이드 침착을 억제하기도 하였습니다. 저는 또한 앞의 만성 스트레스에 의한 우울증과 고혈당성 우울증의 발병 기전이 서로 다르다는 것을 밝혔고, 이에 고혈당성 우울증의 개선을 위한 치료 타겟을 연구하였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장기간 고혈당이 유지되면 인슐린 처리로 우울 행동이 개선되지 않는다는 것을 밝혔습니다. 따라서 고혈당성 뇌기능 저하는 혈당 조절 외에도 뇌기능 활성화를 위한 별도의 치료가 필요하다고 제시하였습니다. 최근에는 뇌전증 신규 치료 물질 발굴 연구도 수행하였습니다.
기존 뇌전증 치료제들은 흥분성 신경의 활성을 억제하는 방법으로 뇌전증 발작을 치료하는데요. 이러한 작용 기전 때문에 발생하는 부작용들과 충분치 못한 효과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저는 뇌신경 활성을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뇌전증 환경에서 기능이 억제된 단백질의 활성을 회복시켜 뇌기능을 정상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뇌전증 치료제 발굴 연구를 수행하였습니다. 이 연구를 통해 몇 가지 항뇌전증 효능을 보이는 물질을 발굴하여 후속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노화도를 평가할 수 있는 표준식을 구축하였습니다. 이 표준식은 텔로미어 길이와 mitochondrial 디엔에이 copy number를 기준으로 산출하였는데요. 이를 이용해서 만성 스트레스에 의해 우울증과 인지장애가 유발된 이 점 오 개월령 마우스의 각종 조직들의 노화도를 측정해보니 육 개월령에서 많게는 십칠 개월령 정도의 노화도를 보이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노화도 측정을 통해 각종 질환에 의한 노화 촉진 정도 또는 치료에 의한 노화 회복 정도를 수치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질환 진단 마커로 사용할 수 있는 단백질을 다양한 omics 기법으로 발굴하고 이의 타당성을 검증하는 연구를 수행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들은 모두 마우스 모델을 이용하여 연구하였습니다. 만성 스트레스에 의한 우울증과 인지장애를 구현하기 위해 신체 구금장치인 restrainer를 이용했고요. 알츠하이머병 모델은 인간의 아밀로이드 protein을 과발현하고 타우가 과도하게 phosphorylation 되도록 유전자가 삽입되어 있는 쓰리 엑스티지 에이디 마우스를 사용하였습니다. 당뇨 환자의 우울증을 연구하기 위해서는 고지방 식이를 제공하거나 또는 인슐린 분비 세포를 파괴하는 streptozotocin을 마우스에 복강 투여해서 고혈당증을 유도하고 인슐린 pellet을 피하 삽입하여 혈당을 조절하였습니다. 뇌전증 치료제 연구에는 신경의 과도한 흥분을 유도하는 kainic acid를 복강 투여하는 발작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이 모델들을 활용한 연구들에는 행동 실험이 수반되었는데요. 우울 행동 평가를 위해서는 불안증, 또 무쾌감증, 좌절, 그리고 사회적 행동을 평가하는 실험을 수행했습니다.
인지장애의 평가에는 사물 인지 능력 또는 사물 위치 인지 능력, 그리고 학습 기억 능력 검사를 통해 장기 기억 능력을 검사하였고, Y-maze를 통해 단기 작업 기억 능력도 검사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연구들을 수행해서 얻은 마우스를 분석하기 위해 마우스 조직 샘플링부터 brain stereotaxic injection, 조직 면역 화학 실험, 전기생리학적 분석, 각종 단백질 실험, 알엔에이, 디엔에이 실험, 세포주 또는 박테리아를 이용한 실험 등 분자생물학 분야의 광범위한 실험 기술을 활용하였습니다. 저는 이렇게 다양한 연구 분야에 대한 경험과 실험 기술들을 활용해서 각종 질환에 대한 혁신 신약 및 치료법, 바이오마커를 개발하는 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또한 의료진의 연구개발 활동을 지원하여 동산의료원의 연구 역량을 강화함으로써 동산의료원이 국민 건강과 의료의 질 향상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보탬이 되고자 합니다. 앞으로 동산의료원의 많은 연구자분들께서 저희 연구 클리닉을 찾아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제 연구 클리닉 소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